박을 맞추면 돼요.
예, 어,
근데 지금 순서는
음악하고 음악하고 이게 뭐가 아.
음악을 어디다 맞춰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 아우, 당연하죠. 아유, 그걸 알면. 그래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뭐예요? 자, 하나 둘 해볼게요. 자, 시 돌고 나면 어떻게 된댔어요? 왼발에 체중가 있죠? 네. 그럼 오른발에 디디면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까지 셋 했죠? 오른발 내면서 하나 둘 셋 넷. 자, 체중이 지금 어디 있어요?
왼쪽이요.
왼쪽에 있죠. 오른발 뒤꿈치부터 디디면서 하나, 여기 있던 거를 저 사선으로 딱 당기면서 사선으로 딱 짚으면서 뒤꿈치를 하나 둘 셋 넷 내었죠? 다시 왼발 뒤꿈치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다시 이제 정면을 향해서 뒤꿈치로 하나 둘 했죠? 요렇게 셋, 넷 할 때 체중을 오른쪽에 옮겨. 셋, 넷. 자, 셋, 넷 하면 이렇게 뒤를 보게 돼 있다고. 그럼 지금 체중이 어디 있어요?
오른쪽.
그렇죠. 오른발에 있다고. 그래서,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릇이 좀 이따 그거 가르쳐 줄게요. 이거를 가사로 하면 어떻게 한댔어요? 여기서 돌고 나면, 자, 같이 해볼게요. 자, 어디로 가야 하나, 어디로 가나 했죠? 실한개 피는 언덕 넘어 했죠? 오른발 뒤꿈치 디디면서 흔적도 없이 이렇게 끌고 온다고. 자, 왼발 다시 뒤꿈치 내면서 어디로 가야 하나 했죠? 오른발 뒤꿈치 내면서 어디로 가나 했죠? 이제 일어나. 밤은 깊고 서름 짙어 했죠? 여기서 오른발 디디면서 발길도 무거운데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가다 보면 잊을까 이렇게 나온다고. 자, 다시 해볼게요.
어, 가사를 외워야 되겠는데 너무
아, 진짜요.